자, 안녕하십니까. 이십분의 주식 뉴스공장 오월 십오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선물 가지고 상당히 오늘 장중 내내 장난을 좀 쳤습니다. 장 막판에 딱 돌려버렸어요. 장중에 이천사백 계약 정도까지 거의 한 이천오백 계약 정도 선물 매도가, 거래소도 아침에 사십억 정도부터 오후까지 이천사백억 정도 꾸준하게 매도, 이천억 정도니 뭐 큰 물량 부분들은 아니지만, 그리고 선물도 오전에 거의 천 계약 정도 매수해서 이천사백 계약 정도 매도가 나왔으니까 거의 한 삼천 계약 정도 변동성이 생겼죠. <clears throat> 이천오백 계약 정도에서 다시 종가상으로는 구백이십육 계약 매수로 돌려버렸어요. 참 재밌게 놀아요. 거래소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그런데 이 이천사백억이라는 매도 부분들을 진행을 좀 했습니다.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거의 그 금액의 절반 이상, 절반 가까운 금액을 외국인들이 어디에 매도 부분들 진행했냐면 어, 삼성전자 쪽에 매도 부분들 진행을 했습니다. 막판에 금액 부분들이 좀 들어와 가지고 조금 바뀌었네요. <clears throat> 제가 체크했을 때 칠천억에서 육백삼십억 정도, 육백삼십억, 육백삼십억 매도로 바뀌었고, 어, 육백삼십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 기관 쪽에서도 보면 삼성전자에 여기는 다 팔백사십억 정도 매도가 확대가 됐어요. 팔백사십구억 정도. 그래서 양쪽에서 천오백억 가까운 매도 부분들이 삼성전자 쪽에 좀 집중이 좀 됐습니다. 어, 오늘 장중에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하고 D램 영업이익률이 육십 퍼센트 정도 돌파를 했고 점유율이 칠십삼 퍼센트 돌파했다는 기사 부분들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다행스럽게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그래서 삼성전자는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지만 바이오로직스는 플러스권으로 유지가 좀 되면서 상반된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그 대심제를 진행을 하면서, 대심제는 뭐냐면 예전 같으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clears throat> 상대방의 의견 부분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지금 대상 같은 경우는 삼성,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의견 자체를 듣지를 않아요. 그냥 금감이라든지 감독기관에서 자체적으로 결정 내려서 결론 부분들 내리는데, 어, 올해 그 관련 내용 부분들이 일부 바뀌면서 대심제 내용들이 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의견도 어, 우리가 법원 판결처럼 양쪽의 의견 부분들을 들어서 결론 내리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측면에서는 더 나을 수는 있겠죠. 어, 그래, 그런 기대감 자체가 일부 주가의 반영 부분들이 되는데, 삼성전자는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적으로 매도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은 오늘 장중에 D램의 영업이익률 육십 퍼센트 돌파하고 점유율이 칠십삼 퍼센트라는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매도가 진행되고 있고, 이 물량을 거의 개인들이 받는 것 같아요. 오늘 개인 거래소에서 삼천팔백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어, 외국인과 기관이 삼천, 사천이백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 개인이 삼천팔백억, 거의 삼성전자 쪽에 많은 매수 부분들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어, 어제 제가 우려했던 부분들 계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가격을 이제 최소한 이번 주 정도에는 무조건 기술적 반등 부분들을 일으켜줘야 되는 어, 이 그런 위치 부분들이 있다라는 얘기를 좀 첫 번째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 장중에 외국인들이 삼천 계약 정도 가지고 선물 가지고 단기 매매 부분들 일부 진행을 했습니다. 어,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두 가지 글로벌 이슈하고 그 다음에 투자 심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체크포인트. 자, 먼저 투자 심리 체크포인트 부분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게 첫 번째, 다 삼성 관련된 부분이에요. <clears throat> 삼성전자 쪽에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도를, 외국인과 기관, 기관의 매도 물량을 개인이 받고 있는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실 부분. 자금이 그쪽으로 쏠리다 보면 만약에 이제 외국인들 입장에서 저렇게 삼성전자 외국인, 삼성전자를 매도한 자금을 가지고 지금 허리 종목군들 매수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오늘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가장 많은 매도 부분들 하고 바이오로직스는 일부 좀 샀어요. 다행스럽게. 그 다음 엔씨소프트를 상당히 많은 매수가 들어왔고, 대부분의 종목군들, 그러니까 오늘 외국인들의 순매수라든지 기관의 순매수 들어온 종목군들의 특징 부분들 보면 산업재 사이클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첫 번째 체크하시고, 자, 두 번째 투자심리 체크 포인트는 역시 삼성 바이오로직스 관련된 부분에서 어, 대심제라든지 그 다음에 십칠 일, 이십 일 막 이 전후에 이 결론 부분들이 좀 나죠. 그래서 이 내용 자체가 바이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어, 접근돼 있는 흐름이다 보니까 투자 심리의 체크에 꼭 신경 쓰실 위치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시장에서 주목하는 두 가지 이슈. 음, 오늘 제가 사진 부분들을 보시면 어, 화염병 사진이 있고 그 옆에는 음, 박수를 치는 정상들이 박수를 치는 모습들이 있고, 밑에는 어, 팔레스타인 이 사람들은 화염병과 새총으로 대응을 하는 반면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총으로, 총으로 이 예루살렘의 방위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죠. 음, 어제 오월 십사일입니다. 드디어 <clears throat> 미국 대사관이 예루살렘 오프 부분들 좀 했어요.
유혈 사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바로 잠들지는 않을 거로 봅니다. 어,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어, 이것은 어떻게 보면 오월 달에 시장의 그 중동 지역 이슈 부분들 어느 정도까지 키울 것인가. 물론 여기에 우리나라 시장에 남북 경협 관련된 부분들이나 북미 정상회담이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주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우리나라하고 어, 미국과의 정상회담 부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은 거기 관련된 지수 부분들을, 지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마이너스권에 나오다 보니까 외국인 선물이 장중에는 매도가 나왔죠. 그리고 막판에 돌렸을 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종목군들은 이렇게 변동폭 부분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변동폭 부분들을 좀 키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죠. 그래서 시장에서 어 이런 그 파생의 변수 부분들은 예루살렘 부분들이 계속 체크가 되고 있다라는 이 부분들을 꼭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십오일 전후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지금 나왔고, <clears throat> 두 번째로 보실 부분이 이제 금리라는 부분이에요. 삼 퍼센트. 어제 미국 국채 수익률 자체가 삼 퍼센트 정도 다시 돌파하는 모습들이 좀 나오죠. 다음 달까지는 아침에 연준 의장하고 대칭적이라는 의미 부분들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어, 다음 달 정도는 금리 인상 부분들이 진행될 거라고 봐요. 근데 시장에서는 어, 이 내용이 지금은 아니지만 점점점 유월 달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게 시장의 체크 포인트가 되겠죠. 더불어서 하나 더. 그래서 시장이 주목하는 두 가지 이슈, 변동성을 만들어서 어, 외국인들이 <clears throat> 선물 가지고 단기 매매 부분도 진행할 수 있는 글로벌 이슈, 매크로 이슈의 두 가지 포인트 부분들은 삼 퍼센트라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오월의 최대 불확실성, 예루살렘 어디로 튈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서 지금 이 카드를 쓸까라는 부분에서 좀 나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부분들을 일단 가지고 있다. 하지만 지금 어제 오픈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좀 시끄럽겠죠. 계속 시끄러울 수밖에 없어요. 중동 지역은 당분간은 <clears throat> 여기 저쪽이 시끄러워질 만큼 이쪽에서 다른 어, 긍정적인 에너지가 솟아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흐름 부분들을 같이 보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하고, 그 다음에 오늘 장중에 외국인들이 선물 가지고 이렇게 단기 매매 부분들을 했던 요건 부분들을 한다고 하면 중국의 경제지표예요. <clears throat> 산업생산은 전년 대비 한 칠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예상치를 소폭 상회를 했어요. 근데 나머지 고정자산, 뭐 신규 주택 착공, 소매 판매 예상치 대비 다 하회했어요. 그걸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외국인들 선물 매도 부분들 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부분들 진행하면서 산업재 사이클 종목군들은 저가 매수 부분들을 지속 진행하는 모습들이 진행이 좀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제 그 남북 경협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승폭이 상당히 크게 나왔죠. 거기에 오늘 눌림목 부분들이 서서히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완급 조절하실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완급 조절 부분들을 다시 저가 매수 부분들의 기회를 줄 것인가, 이걸 이번 주 중 후반 정도에 계속 체크포인트 부분들을 중심 체크포인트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물량 받아야죠. 물량 부분들을 아, 너무 올라간 종목군하고 그 다음에 지금 <clears throat> 종목군들이 기존에 뭐 건설, 철강 이런 종목군 외에 중형주 쪽에서 보면 저기 중소형주들 있죠. 중소형주들까지 순환매 부분이 상당히 빠르게 나와요. 그래서 어제 에너지를 분출했던 종목군들 오늘 좀 쉬었고, 그리고 여기 중소형주 쪽에서 조금 뭡니까 저가, 저가주는 아닌데 중소형주의 움직임들이 탄력적으로 탁탁 치는 종목군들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아마 이슈헌터 쪽으로 아마 편입 부분들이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코멘트 부분들 좀 드려보도록 하면서, 어, 종목군들 자체가 시장 자체가 계속 뭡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무래도 비탄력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아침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든지 이런 투자 의견 상향 부분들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힘을 그렇게 못 쓰지를 못했죠. 어, 그래서 아, 주도주가 계속 바뀌고 있구나라는 부분이 계속 체크가 좀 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박스권 상단 부분들을 돌파를 만들어줄 요건들이 생기는데, 생겨야 되는데 아직은 조금 좀 미진한 부분들이 없지 않는, 있지 않느냐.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좀 털어내는 물량으로 인해서 여기보다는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비탄력적이다 보니까 지수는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하지만 그 코스피의 대형주, <clears throat> 코스피의 대형주, 중형주, 그 다음에 코스닥의 이 중형주 종목군들, 이 경협 관련된 종목군들은 서로 계속적으로 순환매 부분들이 진행될 게 현재 시장의 핵심 포인트라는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월 십오일 마감 브리핑 한 줄. 시장에서 주목하는 두 가지 이슈 포인트하고 투자 심리 체크 포인트. 투자 심리 체크 포인트는 아까 삼성과 삼성 바이오로직스 얘기 드렸고, 그 다음에 주목하는 두 가지 이슈 부분들은 어, 삼 퍼센트라는 부분하고 예루살렘 중동 지역이 시끄러워지면 시끄러워질수록 어, 반대 급보는 이쪽 아시아 쪽 우리 쪽의 영향 부분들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얘기를 좀 드렸죠. 그리고 여기에 이 내용 부분도 계속 아이엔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대형주든 코스닥, 코스피 모두 다 대형주든 중형주든 이 순환매 파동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핵심 키워드를 잡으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여기에 저가 매수 부분들을 어, 사인 부분들 계속 드릴 겁니다. 그 포인트 문자하고 톡 보내드린 분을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 드리면서 오월 십오일 이슈만의 주식뉴스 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제 아침에 어, 올려드렸던 그 마셜 플랜 관련된 부분들은 어, 다시 좀 많이 청취를 하셨는데 못 들으신 분들은 꼭 다시 한번 청취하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금요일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